네, 안녕하세요. 22 시작하겠습니다. Brick, brick은 벽돌이죠. He built the house. 그는 집을 만들었는데요. With red bricks. 빨간색 벽돌로 만들었습니다. With란 단어는 뭐뭐로, 뭐뭐를 가지고 라는 의미가 있어요. 자, yard, 마당인데 a backyard는 뒷마당이고 we grow some vegetables in the front yard. 우리는 앞마당에서 야채를 기릅니다. 라는 내용이고요. Lawn, 잔디 또는 잔디밭인데 mow the lawn은 잔디를 깎다죠. mow란 단어가 잔디를 깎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I love to lie on the lawn on sunny days. 맑은 날에 잔디밭에 누워있는 거를 좋아합니다. 뭐 어려운 표현 없죠. 터널, 터널도 뭐 이거는 the train passed the tunnel fast. 기차가 빠르게 터널을 통과했습니다. The engineers plan to tunnel through the mountains. 이때 터널이라는 것은 동사로 쓰인 거죠. 그래서 엔지니어들은요, 뭘 계획하냐면 산 사이로 터널을 팔 계획을 합니다. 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터널이 동사로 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lot, 지역 또는 부지인데, parking lot은 주차장이죠. 주차장. Parking lot. Upstairs, 위층으로, 2층으로 이런 말인데, I went upstairs to change clothes. 옷을 갈아입기 위해서 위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이런 표현이죠. I went upstairs to change clothes. Downstairs 하면 아래층으로, 아래층으로 이런 말인데, clinic이란 단어는 명사로 쓰이는 거죠. The clinic provide free health care for poor people. 이제 중요한 건 provide 다음에 for가 나오죠. 그러면 이걸 A라고 이걸 B라고 했을 때 해석을 B에게 A를 제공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클리닉은요, 진료소는요, 무료 의료 서비스를 누구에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제공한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 사람이 뒤로 가고 그 다음에 제공의 대상이 되는 게 앞에 옵니다. 뭐가 올 때는 전치사 for가 올 때는. 그래서 provide A for B 이 구조를 갖습니다. 자, spot. Spot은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죠. 동사를 발견하고 찾아낸다 이런 말인데 she has a spot on her nose 하면 코에 점이 있다. The hill is the best spot to take pictures. 그 언덕은 사진 찍기에 최고의 best spot 장소이다. My friend spotted me in a large crowd. 내 친구는 군중 속에서 나를 뭐 했다? spot했다. 나를 spot했단 말은 동사로 찾아냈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spot이라는 단어가 뭘로도 쓰인다? 동사도 된다는 걸 중요하셔야 해야겠고 locate, 알아내다, 찾아내다, 동사로 위치에 두다, 설치하다 이런 말인데 This app helps you locate the good restaurant nearby. 이 앱은요, 당신을 도와줘요. 뭐 하도록? 근처에 있는 좋은 식당을 locate 하는데 locate로 동사로 무슨 뜻? 찾아내다라는 뜻이 있죠. 그 다음에 The mall is located in the main street. 그 쇼핑센터는 중심가에 위치해 있습니다. Be located in이라는 표현이 어디 어디에 위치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neighborhood죠. neighborhood. 인근, 근처, 이웃 사람들, 지역, 지방이라는 뜻이 있는데요. There is a beautiful park. 예쁜 공원이 있어요. In the neighborhood, 근처에는. 그 다음에 he and I, 그와 나는요, grew in the same neighborhood, 같은 지역에 자랐습니다. 지역이라는 뜻이 되어 있고, a friendly neighborhood 하면 친절한 이웃 사람들. 그래서 neighborhood라는 단어가 이렇게 다양한 의미를 갖는다는 거 알아두셔야겠네요. Structure는 구조라는 뜻이죠. The structure of this building is simple. 이 건물의 구조가 심플합니다. Most Korean palaces are wooden structure. 대부분의 한국의 palace들, palace는 고궁이죠. 고궁. 궁전들은 wooden structure, 그러니까 목조 건축물입니다. Wooden structures가 목조 건축물이라는 뜻이에요. Downtown, 시내, 중심가 이런 말인데 We went downtown for shopping. 쇼핑하기 위해서 시내로 갔습니다. We went downtown for shopping. There is a city tour bus in downtown. City tour bus가 있습니다. 어디에는요? 시내에는 in downtown 이라고 표현하고요. Downtown하고 uptown하고 차이를 좀 보시면 downtown은 경제와 문화가 발달한 도시 중심부를 말하고 시내를 의미하고요. Uptown은 도심에서 벗어나 주택들이 많이 있는 시외곽을 가리킬 때 uptown, downtown, 시내, uptown은 시외곽 이런 말이에요. Resident, 거주자인데 local resident complained about the noise. 자, 지역 주민들은요, 불평을 했어요. 뭐에 대해서? 소음에 대해서 불평을 했다 이런 말이고요. Residential이란 단어는 거주하기 좋은 주택이라는 형용사가 돼요. Architecture, 건축, 건축학, 건축 양식인데 모든 architecture는 현대 건축이고 Ancient Roman architecture, 로마 고대 건축 양식이 되겠습니다. Architecture는 건축이죠. Architect는 건축가예요. 이거 조심하셔야 돼. Architect는 건축가고 architecture는 건축물이에요. 오케이? 건축 양식. 그래서 요거를 가끔 헷갈리는 친구들이 많은데 구분을 하셔야겠다. 자, column. Column은 가장 많이 하는 게 신문 같은 데 잡지 칼럼인데 이게 칼럼에도 무슨 뜻도 있어요? 기둥이라는 뜻도 있죠. 그래서 the columns are made of stone 하면 그 기둥은 돌로 만들어졌다 이런 말이고요. He write a column for local newspaper. 그는 지역신문에 실리는 칼럼을 씁니다. 이런 말이죠. 이때는 칼럼이 되겠어요. Landmark. Big Ben is one of the famous landmarks in London. Big Ben은요, 뭐 중에 하나예요? One of the 복수명사가 나오는 거죠. One of the 복수명사, 뭐뭐들 중 하나 이런 말인데 빅 벤은요, 런던에 있는 유명한 랜드마크 중에 뭐다? 하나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temple, 절 또는 사원이죠. Many people visit the temple to pray for health. 많은 사람들이요, 뭐를요? Temple을, 절을 방문합니다. To pray for health. 뭐 하기 위해서? 건강을 위해 기도하기 위해서 뭐 한다? 절을 방문한다. 이런 말이고요. Chimney, 굴뚝인데 smoke came from the chimney. 굴뚝의 연기는 어디서 나온다? 굴뚝에서 나옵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고. Occupy, 차지하다. An old sofa occupied the corner of the room. 자, 오래된 소파는요, 뭐를요? 그 방의 코너를 차지했습니다. Most of the seat in the theater, 극장에 있는 좌석의 대부분들은 are occupied, 다 찼습니다. 수동형 문장으로 쓰인 거죠. Section, 구역, 부분, 구역이라는 뜻인데 The exhibit has four different sections. 전시에는요, 네 개의 다른 구역을 갖고 있습니다. 섹션이 구역이라는 뜻이고요. District, 지구, 지역, 구역인데 The department store is located in the shopping street, district. 그 department 백화점은요, 어디 위치해 있냐면 쇼핑 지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A residential district, 주거 지역이죠. A residential district, a residential district. 섹션이란 단어하고 district 구분을 보면 섹션은 큰 장소나 큰 지역이나 장소를 여러 개나 나눠 놓은 구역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the city is divided into several sections 하면 그 도시는 몇 개의 구역으로 나눠졌다 이런 말이고 district는 특정한 목적이라든지 목적이 있는 지구나 공공 업무를 위해 편의상 나누는 행정구, 선거구, 교육구의 지구를 의미하는 거다. 그래서 Wall Street is a famous finance district in New York. Wall Street는 뉴욕에 있는 뭐 금융지구이다. 이런 식의 표현이니까 이렇게 구분하시면 좋겠네요. Construct 명사로 construction, 동사로는 construct, 명사는 construction. 건설하다인데 The bridge is constructed in the 19th century. 자, 그 다리가 19세기에 건설되었습니다. 라는 표현이죠. 오케이? Be known for, 뭐뭐로 알려지다, 유명하다인데 New York City, 뉴욕은요, is known for, 뭐로 알려져 있냐면 its rich culture, 풍부한 문화로 알려져 있습니다. Be known for, be known as, 뭐뭐로 알려지다는 표현이죠.
Come by, 잠깐 들리다 뜻인데 I will come by the store and buy some meat. 나는 그 가게를 들러가지고 말 거다 고기를 살 겁니다. 이런 말이죠. Come by가 들리다라는 뜻이에요. Be made of, 뭐뭐로 만들어지다. The side of the building, 건물의 측면은 is made of glass, 유리로 만들어졌습니다. 오케이? Be made up of가 뭐라고? 뭐뭐로 이루어지다, 구성되다 뜻입니다. A be made of B 하면 A가 B로 만들어지다란 말이고요. A be made from B 하면 A가 B로 만들어지다. A be made into B, A가 B로 만들어지다. A be made with B, A가 B로 만들어지다. 그래서 약간 B로 만들어지다인데 요거는 조심해야 돼. A가 B가 되는 거야. A가 그래서 요거는 A가 B가 되는 거야. A be made into B. 그 다음에 A가 B로 만들어지는 거죠. A가 B로 만들어지다, A가 B로 만들어지다, A가 B로 만들어지다. A가 B로 다 같은 말이야. 근데 여기 보면 The statue is made out of stone. 그 조각상은 돌로 만들어집니다. Cheese is made from milk. 치즈는 우유로 만들어집니다. The novel is made into novel. 그 소설은 영어로 만들어졌습니다. 제작된. 이건 이렇게 써놓으면 안 돼. A가 B가 되는 거야. 이거네. 다른 것은 B가 A가 되는 거고, 이건 B가 A가 되는 거고. A be made with B 하면 그 BLT sandwich is made with bacon, lettuce and tomato. Lettuce 하면 양상추를 말하는 거죠. 이런 거로 만들어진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B가 A가 되는 거야. 근데 이거는 뭐라고? A가 B가 되는 거라고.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이거 주의해야 된다. 오케이? 뭐 재료의 모습인 형태가 남아있을 때, 그 다음에 성질이 변할 때, 하나 이상의 재료를 언급할 때, 이렇게 막 구분되어 있는데, 이걸 다 구분할 필요는 없지만, 요거 A, B made into B가 말하 A가 B가 되는 거를 이렇게 이걸로 구분을 하셔야지 헷갈리지 않습니다. 요거 좀 구분해 주시면 좋겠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뒤에 있는 문제를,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벽돌. 벽돌이 뭐죠? A brick wall. Brick. B-R-I-C-K죠. Brick wall. 그리스 사원. A Greek temple. Temple이 무슨 뜻이 있어? 사원이란 뜻이 있죠. 잠시 column. 그렇죠. Column 그대로 쓰면 돼요. Column. C-O-L-U-M-M. C-O-L-U-M-N이 되겠죠. Column. 이렇게. 상업지구, a business district. D-I-S-T-R-I-C-T, District가 지구란 뜻이고, 외국인 거주자, foreign resident. Resident가 무슨 뜻? 거주자란 뜻이죠. R-E-S-I-D-E-N-T. Resident. 자, 역사적인 랜드마크. 랜드마크 그대로 쓰면 되죠. A historical landmark. M-A-R-K죠. 굴뚝 청소부, 굴뚝, 굴뚝이 뭐였죠? Chimney. 철자는 C, chimney, chimney, C-H-I, C-H-I-M-N-E-Y. Chimney sweep하면 굴뚝 청소부를 말하고요. 시내에서 일하다 work downtown, downtown, D-O-W-N, T-O-W-N. Work downtown이 시내에서 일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 B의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를 써볼게요. 그는 볼에 큰 점이 있습니다. Big spot이죠. Spot. S-P-O-T. 그 다음에 가장 가까운 주차 장소가 어딘가요? Parking. Parking, 주차장이 뭐죠? 주차장, 주차장. 여기 parking spot 이라는 표현이에요. Parking lot이라는 표현도 있는데 parking spot이라는 표현도 있죠. He has a big spot, S-P-O-T, on his cheek. Where is the nearest parking spot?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구조팀은 생존자들의 위치를 알아내려고 노력했습니다. The rescue team tried to 알아내려고, 찾아내려고 locate the survivor. Locate. Locate가 동사로 무슨 뜻이다? 뭐뭘 찾아내다, 알아내다 이런 말이 있어요. 시는 도서관을 시청 가까이 두기로 했습니다. The city chose to locate the library close to the city hall. 오케이? 뭐 위치시키다, locate. 오케이? 찾아내다 또는 위치시키다. 오케이? Locate의 뜻이 이렇게 다의어로 쓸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C번 보시면 one of the part, 부분 중 하나인데 that from 뭔가로부터 온 부분 중 하나죠. 섹션이 되겠죠. 부분. The art and study of designing building, 건물을 디자인하는 거에 학습이라는 예술, 이건 뭐죠? 건축이 되겠죠. Architecture. An area of ground covered with short grass, 짧은 잔디로 덮여져 있는 구간을 뭐라고 하죠? Lawn, 잔디라고 하겠죠. The building where people go for medical care, 건강상의 이유로 사람들이 다니는 건물이 뭐죠? 진료소가 되죠. 클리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D 보시면 우리는 마당에 나무 한 그루를 심었습니다. We planted a tree in the 마당이 뭐였어요? 마당? Yard. Y-A-R-D. Yard가 되지. Yard. 오케이. 오늘날 가족 구조가 변하고 있습니다. The family blank is changing these days. 구조, structure죠. Structure. S T R U C T U R E가 되죠. 위층에 사는 내 이웃은 친절하다. My neighbors who live 어디? Upstairs. 위층이니까 upstairs. 이렇게 My neighbors who live upstairs are friendly. 우리가 터널에 들어가자 갑자기 어두워졌다. It suddenly got dark when we entered the blank. 어디? 터널에서 그대로 쓰면 되죠. T-U-N-N-E-L 되죠. 그대로 쓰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이 다리는 강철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뭐뭐로 만들어지다. The bridge is made of. Is made 뭐뭐로 구성되다 이런 말이니까 성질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강철 철의 성질 그대로 갖고 있으니 이때는 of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the bridge is made of steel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22 마무리 할 건데 <clears throat> 그럼 수업이 끝나고 나면 학생들한테 발음을 시켜보면 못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안 되겠죠. 발음할 수 있어야죠. 오케이? 이거 QR코드 괜히 있는 게 아니죠. 이거 활용하셔야요. Brick, yard, lawn, tunnel, lot, upstairs, clinic, spot, locate, neighborhood, structure, downtown, resident, architecture, column, landmark, temple, chimney, occupy. 이때는 아 발음이 occupy, section, distinct, distinct, construct. 액센트 두 번째, construct, construct가 아니에요. construct, construct, be known for, come back, be made of, be made of, be made of는 뭐라고? 재료의 모습이 형태가 남았을 때, from은 성질이 변했을 때 쓰는 말이에요.
이렇게 하나 이상의 재료로 구성될 때는 with란 표현을 쓰고요. 뭐뭐로 변한 A가 B로 되는 거를 A be made into B라고 하는 거라고요. Novel was made into movie 하면 그 영화가 소설로 제작되었다. 이런 말이에요. 오케이? 소설은 영화로 제작되었다. 이런 의미로 알아두시면 좋겠다. 그죠? 표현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